예, 운동 초보의 피독 요소라고 일단은 해둘게요. 운동 시작하시는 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목적의식, 예, 무엇을 생각할 것인가를 한번, 어, 정하셔야 됩니다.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처음에 내가 운동을 하고 싶은데 왜 하고, 왜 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려는 건데, 이제 강해지고 싶다, 뭐 일반적으로 건강해지고 싶다, 젊은 분들은 이런 생각 잘 안 할 것 같습니다만은, 그리고 어, 뽀대나고 싶다, 멋있고 싶다, 이 세 가지가 이제 주된 요소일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뭔가 좀 더 원하는 기능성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어떤 내 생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어떤 사람, 인간관계에 대한 부분, 이렇게 세 가지에서 파생돼서 운동이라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이제 발전해가는 것이 이제 달라지죠. 예. 그래서 뭐 강해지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격투기 쪽을 가셔야 되고, 이제 그 중에서도 무엇을 할 것인가를 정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건강해지고 싶다라고 하면 어떤 실용성보다는 어, 좀 더 나은 체력을 가, 이제 가지고 싶은 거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좀 이따 얘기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어, 좀 더 popular, 인기 있어지고 싶다라는 부분, 이제 그리고 헬스죠. 예. 어떤 보이는 것을 위해서 하는 운동. 어느 것을 더 좋다 나쁘다 폄하하려는 게 아니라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시작하실 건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 예. 저는 첫 번째, 두 번째가 좀 강해요. 왜냐하면 어릴 때 저도 좀 맞고 자랐고 친구들한테, 예. 뭐 그때는 이제 왕따라는 용어는 없었는데 뭐 이지메라는 용어는 있었습니다. 예. 이지메 같은 건 좀 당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평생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에 좀 시달리고 있어요. 어디 가서 절대 맞지는 말아야겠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거기에 위한 운동을 했, 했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좀 건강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예. 이제 이 세 가지를 왜 굳이 나눠야 되냐면은, 예. 운동을 하면은, 자, 두 번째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라는 게 왜 있냐면은, 이 격투기 강해지고 싶어서 운동을 하는 것과 멋있어지고 싶어서 운동을 한다고 해서 꼭 건강해지는 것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운동을 안 하는 것보다는 건강해져요. 근데 이제 아, 내 몸이 상하지 않게 하느냐는 부분이 이제 결정 요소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헬스 하시는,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약물을 사용한다, 뭐 보기는 좋아지는데 내 내장, 내 생명이 이제 좀 손상이 가잖아요. 뭐 오장육부가 이제 손상이 간다든가, 예, 손상이 가는 건 가는 것들, 예, 그런 것이 단순히 건강해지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 사실 이런 분들 뭐 이제 뭐 관절이 잘 상하죠, 특히. 그리고 뭐 치고받고 싸우고 이제 겨루기 하고 나서 다친다라든가 이런 부분들, 예, 복싱이나 이런 것들도 그렇고, 예, 그런 것이 어, 정말 건강만을 생각해서는 선택하지 않아야 될 요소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가치를 생각하셨다는 것도 중요한데, 그 정하고 나아간다는 것도 중요한데, 아, 뭐 결국은 나이를 먹으면은 건강으로 갑니다. <laughs> 예. 예, 건강 쪽으로 계속 노, 노선이 바뀌어요. 그래서 건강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관절은 소모품이고 뼈도 소모품이에요. 이제 그 소모되지 않고 계속 더 강하게 되는 거는 근육뿐이에요. 인대도 소모가 돼요. 그래서 뭐 운동하시는 분들이 이제 관절 때문에 뭐 축구하시는 분들 인대가 뭐 잘 나가고, 뭐 야구하시는 분들 어깨가 잘 나가서 수술하고 뭐 회복하고 또 돈 던져야 돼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프로의 길이고 나는 이 행위를 통해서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건강이 내가 뭐 내 남은 일평생의 건강이 내 목표가 아니고 지금 버는 것이 돈을 벌기 위한 어떤 그 성능을 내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수하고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목적이 일반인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뭐 건강을 위해서는 등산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예, 뭐 헬스도 할 수 있어요. 저도 제 건강을 위해서 제일 하는 거는 웨이트입니다. 예, 뭐 유산소도 필요하고. 근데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뭐 조기 축구에도 뭐 정말 재미를 위해서 하다 보면은 뭐 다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은 프로가 된 이상은 내 몸의 건강을 우선시할 수가 없게 돼요. 모든 프로들은 그래요. 그게 딜레마죠. 그래서 뭐 운동선수들은 단명한다는 얘기까지 있잖아요. 보통 사, 오십 대 뭐 이제 수명이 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거는 성능을 내기 위해서 어, 내 면 깎아가면서 운동하시는 거예요. 예. 흔히 그 사이클 선수도, 예, 오래 사이클을 타면은 막 전립선 암, 이래 고환암 이런 것들이 걸린다는 얘기 하잖아요. 그런 거를 또 걸고 넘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건강 그 사이클을 타면은 와, 남자 힘이 좋아져요, 대단해요, 어, 하세요 막 이러는데 누가 꼭 댓글에 달아요.
이거 많이 하면은 어, 암 생겨요. 예. 그쵸. 하루에 십오 분, 이십 분 타면은 막 효과가 좋은데 그거를 스무 시간 타는 사람들은 암이 걸리는 거예요. 똑같은 운동을 해도, 예, 내 몸의 한계를 계속 돌파하면서 성능을 위해서, 한계를 돌파하는 어떤 운동의 어떤 길은 성능을 위한 거기 때문에 내 몸을 항상 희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프로가 아닌데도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예. 어떤 우리가 일평생 운동할 수 있는 것을 바라보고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운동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를 생각하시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 게 어떤 건강, 건강을 위한 운동의 길이라는 거고, 사실 이 두 번째 요소인 두, 건강을 위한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 몸을 소모품으로 보지 마시고 어떤 기계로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케어해주고 사랑해주고 어, 보호해주면은 계속 좋은 성능을 발휘해 줄 수 있는 게 사람의 몸이라는 건데, 이거를 어떤 다른 목적을 위해서, 물론 그것이 정말로 나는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하셔야죠. 예, 저도, 저도 그래요. 예, 어, 맞기 싫어서 좀 센 어떤 파괴력을 갖고 싶어서, 예, 격파단련을 했고 손도 한번 부러졌어요. 예, 이게 제가 추구하는 길이랑은 달랐지만은, 예, 이게 정말 내, 내 정신에서 막 갉아먹듯이 이거를 정말로 내가 정말 앞으로 정말로 맞고 살면 안 된다. 학생 때는 맞았지만 네가 나이 먹고 성인이 돼서도 진짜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그냥 맞고만 끝날 것인가 라는 어떤 질문들이 저를 계속 괴롭혔기 때문에 어떤 집착이 생기고, 네, 이런 것이 좋은 건 아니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뭐 자신감이 생겨가면서 이제 내 모습에, 내 모습을 찾아가고 내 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제 어떤 회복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뭐 옛날만큼 그렇게 막 집착적이지는 않게 됐어요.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운동을 했고, 그래서 사실 뭐 그렇게 피지컬적으로 사실 그렇다고 뭐 막 뛰어난 거 아닙니다. 뭐 프로 하시는 분들 아무도 이길 수 없을 것이고, 격투기를 했을 때, 네, 뭐 일반, 일반인 중에서도 뭐 정말 힘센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이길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저항은 할 수 있다라는, 내가 내 마음에서 벌써 패배해서 그냥 패배한 채로 그런 어떤 트러블에 임하는, 임하고 그냥 그렇게 그냥 빨리 이 상황이 끝나기만을 바라는 그런 사람은 되지 않게 되었다는 거. 뭔가 저항할 수 있고 내가 내 길을 뭔가 찾아볼 수 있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수준까지는 왔, 왔기 때문에 그냥 제 마음에서 좀 평화, 평화가 왔어요. 어차피, 예, 어떤 사람과 사람과 부딪혀서 어떤 겨루기가 되고 어떤 싸움이 되면은 절대적인 백 퍼센트 승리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뭐 미야모토 무사시 이런 이야기를 보면 그렇잖아요. 절대적인 승, 승자는 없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만은 그렇다고 포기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런 마음이 저한테 이제, 이제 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뭐 좀 운동을 하기 이전에 저와는 다른 사람이 됐죠. 예.
시간 몇 분이냐?
예. 뭐 저는 제 얘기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거는 그렇고, 예. 이제 이 영상을 혹시나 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뭐 제 거 몇 분 안 보고 계시는데, 예, 거의 없다고 봐야죠. 거의 뭐 유탄 하나 날라갔을 때만 뭐, 뭐 어떤 뭐 맞았을 확률 정도로 지금 뭐 제 영상 보시는데, 뭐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지금 하시고 싶은 건지 스스로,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예. 어떤 방향성을 먼저 찾고 아령을 들, 드는 것이 같은 운동을 해도 다른 성과를 낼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 마음의 방향이 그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운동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뭐 요즘은 필요한 것은 뭐 인터넷에 얼마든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라는 것을 자신 안에서 찾아야죠. 예, 그런 것들을 찾으시고 운동을 하시고, 어, 어떤 길을 선택하든지 얻는 것이 있고 잃는 것이 있는데 완벽한 것은 없어요. 그죠? 제가 운동을 계속 해왔지만은 보기에 좋지는 않아요. 예. 체지방도 많고, 예. 뭐, 그, 그런 부분에서는 얻지 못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향해서 가고 그것을 위해서 얻지 못하는 것들을 아쉬워하지 않는 마음이 필요한 겁니다. 다 얻을 순 없어요, 이 세상은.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얻었을 때 내가 더 만족할 것인가, 무엇을 얻지 못했을 때 덜 아쉬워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서 좀 천천히, 어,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상.